미스터트롯3에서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졌다. 장윤정과 조항조는 어린 왕자 유지우의 안타까운 소식에 눈물을 흘리며 깊은 애정을 보였다. 유지우는 특유의 맑고 순수한 목소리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최근 예기치 않은 소식이 전해지며 모두를 안타깝게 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희망과 감동을 선사했으며 노래 하나하나에 진심이 담겨 있었다. 이를 지켜보던 장윤정과 조항조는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눈시울을 붉혔다. 그들은 유지우를 따뜻하게 감싸며 네가 있어 우리는 행복했다고 진심 어린 응원을 전했다. 유지우의 음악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아있으며 그의 존재 자체가 큰 울림을 주고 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빛나길 바라며 그의 길에 힘찬 응원을 보낸다. 유지우, 이 어린 왕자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마다 마치 한 편의 동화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고 그의 목소리는 따뜻한 위로가 되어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미스터트롯3에서 단 9살의 나이로 조항조의 노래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천재 탄생이라는 극찬을 받았지만 그 이면에는 깊은 슬픔이 숨겨져 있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기쁨과 슬픔이 공존했다. 한없이 맑고 순수했지만 때로는 그 나이대에서 상상하기 어려운 깊은 감성이 묻어나왔다. 그는 감정을 가득 담아 노래를 부를 때면 듣는 이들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까지 울림을 주었다. 그러나 최근 전해진 소식은 모두를 안타깝게 만들었다. 유지우는 무대 뒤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그의 작은 어깨 위에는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어려운 무게가 실려 있었다. 장윤정과 조항조 역시 유지우의 슬픔을 외면할 수 없었다. 그들은 무대 위에서 환하게 웃는 유지우의 모습 뒤에 숨겨진 아픔을 알고 있었고 그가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를 마음 깊이 이해했다. 조항조는 자신의 노래를 부른 유지우를 보며 이 작은 몸에서 어떻게 이런 감성이 나올 수 있을까라며 감탄했지만 그의 눈빛 속에는 애틋함이 가득했다. 장윤정 또한 유지우를 보며 눈물을 참지 못하고 따뜻한 포옹으로 그를 감쌌다. 유지우는 그저 노래를 사랑하는 한 아이였을 뿐이었다. 하지만 너무 어린 나이에 사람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으며 어쩌면 감당하기 힘든 부담을 느꼈을지도 모른다. 많은 사람들의 찬사를 받았지만 그 과정에서 그가 겪어야 했던 어려움과 눈물은 아무도 알지 못했다.
어른들은 그의 천재성을 칭찬하며 미래를 기대했지만 정작 그 아이의 마음속에 자리한 외로움과 슬픔을 헤아리는 이는 많지 않았다. 그러나 유지우는 여전히 노래를 사랑했고 그 사랑만큼은 그를 지켜줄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었고 앞으로도 그러할 것이다. 이 어린 왕자가 다시 빛을 되찾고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기를 바라며 모든 이들이 그의 꿈을 따뜻하게 응원하고 있다. 유지우의 무대가 끝난 순간 스튜디오에는 일순간 정적이 흘렀다. 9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는 깊은 감성과 완벽한 표현력, 그리고 감정을 울리는 목소리는 심사위원은 물론 관객들까지 숨죽이게 만들었다. 이어진 심사위원들의 평가 속에서 유지우는 단순한 천재 소년이 아니라 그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주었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장윤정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크게 떴다. 그녀는 나는 정말 깜짝 놀랐다. 우리 집에도 지우보다 한 살 어린 아이가 있는데 하루 종일 뛰어다니기 바쁘다. 그런데 유지우는 저 나이에 어떻게 이토록 집중력 있게, 그것도 강약 조절까지 완벽하게 해낼 수 있는지 모르겠다고 감탄했다. 그녀는 특히 유지우의 반가성이 이미 뚫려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보통 이런 기교는 오랜 훈련 끝에 터득하는 건데 지우는 본능적으로 알고 있다. 이건 정말 타고난 것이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무대가 끝난 후 모두가 가장 궁금해한 것은 바로 원곡자 조항조의 반응이었다. 그는 유지우가 돌릴 수 없는 세월을 부르는 동안 한순간도 눈을 떼지 못했고 노래가 끝난 직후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곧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유지우에게 박수를 보냈다. 내가 지금까지 들어본 돌릴 수 없는 세월 중에서 이 무대가 가장 감동적이었다. 원곡자인 나보다 더 감정을 실어 불렀다. 이건 그냥 잘하는 수준이 아니다. 타고난 음색과 감성이 결합된 정말 특별한 재능이다. 그의 극찬에 스튜디오 전체가 술렁였고 다른 심사위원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했다. 이 아이는 가수로서의 미래가 보인다. 지금 이 자리에서만 끝날 재능이 아니다. 이대로 성장한다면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쓸 수도 있다. 고 덧붙였다. 그리고 대망의 점수 공개 순간 모두가 긴장 속에서 결과를 기다렸다. 점수가 공개되자 스튜디오는 환호성과 충격으로 가득 찼다. 1221점, 이는 개인전 무대에서도 상당히 높은 점수로 유지우가 준결승 2라운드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른 순간이었다. 관객석에서도 감탄이 쏟아졌다. 도대체 9살 맞아? 어떻게 저런 감정을 표현할 수 있지? 스레니아. 이건 정말 역사에 남을 무대다. 이 아이는 이미 완성된 가수다. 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특히 음악 팬들은 한국 가요계에 새로운 천재가 등장했다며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다. 점수가 공개된 후 유지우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두 눈을 크게 떴고 곧이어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그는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렇게 높은 점수를 받을 줄 몰랐다. 조항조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다며 벅찬 감정을 전했다. 무대를 지켜보던 장윤정과 조항조도 함께 감동의 눈물을 훔쳤다. 조항조는 유지우를 다정하게 안아주며 앞으로도 내 목소리를 절대 잃지 말고 너만의 감성으로 노래를 계속 불러줘 라고 따뜻한 응원을 보냈다. 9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감성을 담아 노래하는 법을 알고 심사위원과 관객을 모두 사로잡은 유지우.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의 한 장면이 아니라 음악의 힘과 순수한 감동이 무엇인지를 보여준 특별한 순간이었다. 이제 미스터트롯3에서 그의 다음 무대는 어떤 감동을 선사할까? 그의 음악적 여정이 계속될수록 우리는 또 한 번 새로운 전설이 탄생하는 순간을 목격하게 될지도 모른다. 유지우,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세상에는 특별한 목소리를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누군가의 마음을 울리고 감동을 선사하는 선물과도 같습니다. 미스터 트롯3의 9살 천재 가수 유지우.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특별한 재능을 가진 어린 왕자입니다. 어른들도 표현하기 어려운 깊은 감정을 유지우는 노래 속에 담아냅니다. 그가 부르는 한 소절 한 소절에는 기쁨과 슬픔, 그리고 진심이 녹아 있습니다. 하지만 무대에서 보여지는 놀라운 모습 뒤에는 어린 소년이 감당하기 어려운 부담과 기대가 따르고 있습니다.
모두가 천재라며 극찬하지만 그가 어떤 마음으로 노래를 부르고 있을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유지우는 단순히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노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무대를 사랑하고 노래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어린 나이에 큰 무대에 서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무대 뒤에서 그는 얼마나 떨리고 긴장될까요? 혹은 혹독한 연습 속에서 스스로를 다독이며 힘겹게 버텨왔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이제 그를 단순한 신동이 아니라 한 명의 진정한 아티스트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의 재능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그가 무대에서 부담이 아닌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따뜻한 응원을 보내야 할 때입니다. 어린 소년이 큰 꿈을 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우리는 그를 보호하고 응원해야 합니다. 때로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유지우, 내 노래는 정말 감동적이야. 항상 행복하게 노래했으면 좋겠어. 이런 말들이 모이면 그는 더욱 힘을 내어 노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유지우는 우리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충분한 소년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그의 음악을 듣고 감동받았다면 마음속으로라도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이 특별한 아이가 앞으로도 마음껏 노래할 수 있도록 함께 지켜봐 주세요.
역수는 뭐야? 로그 B의 A, 그지? 진수와 밑수가 밑이 달라지면 역수가 되는 거였어, 그지? 곱하면 1 되는 관계 있었다고. 이게 가장 기본. 밑변환 공식 이런 거 잘 써야 되고, 자, 로그 값 정에 대한 조건 이런 것도 다 기억하셔야 된다. 좋았어. 떨리지만 그럼 바로 문제풀이 들어가요. 진짜 떨려. 긴장돼. 우리 아들이 주로 쓰는 표현이야. 떨려 아빠, 긴장돼. 겁나 귀여워요. 자, 거의 그 프린트, 유형 프린트 보시면 47페이지 한번 볼게요. 47페이지. 시작합니다. 당당당당당당. 자, 물어보자. 같이 해야지. 응? 쌤이 질문한다고 너무, 응? 부끄러워하거나 노여할 필요 없어. 어? 쌤이 물어보잖아. 잠깐 쪽팔릴 뿐 그 기억이 오래 가잖아. 그지? <laughs> 오케이. 좀 더 오랫동안 기억이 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승도군. 자, 유형 9번 물어볼 거예요. 다음 중 함수 y는 로그 5의 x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럼 내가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물어보면